2월 하순에서 4월, 봄이 시작되는 이 시기는 겨우내 얼었던 땅이 녹는 일명 해빙기로, 이때 유독 많이 일어나는 안전사고가 있는데, 다음은 안전 관련 기관에서 발표한 해빙기의 안전사고 예방을 점검해야 할 3대 장소입니다. 첫 번째, 공사장 부근. 두 번째는 노후된 건축물의 축대나 옹벽. 그리고 세 번째인 바로 이곳. 이곳은 우리 생활과 밀접한 장소로서 평소에는 별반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안전사고에 대한 준비를 소홀히 하다가 해빙기가 되면서 갑자기 봉변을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에? 저게 뭐죠?
실제로 지난 2003년 4월 40대 정모 씨는 이곳에서 일어난 사고로 인해 대처할 틈 없이 그대로 사망하고 말았는데, 그렇다면 매년 해빙기마다 안전사고가 자주 발생하는 이 장소는 과연 어딜까요?
사망까지 사고가 났었는데 매년 해빙기마다 사고가 일어나는 주요 장소 세 곳.
네, 끔찍한데요?
아까 그 노후된 건축물이나 옹벽 그리고 공사장, 네, 공사장.
공사장. 예.
그리고 한 곳이 어디냐?
어디지? 어디지?
아, 생활과 밀접한 장소 하나 또 떠오릅니다. 예?
뭐 어디 어디?
어디요? <laughs> 매일 그렇게 떠오르세요.
저 빨간 장갑 때문에. <laughs> 섣불리 나가야 하나 트고 올게요.
형님, 나가세요, 형님. 물좀 틀어주세요. 예. 터, 예.
예. 일단 저는 이 힌트 중에 생활과 밀접한 거에 중점을 둬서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흔히 이렇게 걷다 보면 발견하는 거 뭐가 있나요? 응? 하수구, 그렇죠. 어휴, 좋아요. 하수구. 하수구죠. 맨홀 주분, 타박상, 골절상 여러 가지 상해를 입힐 수 있는 맨홀 부근.
야, 저런 생각을, 어떻게 하면 저런 생각을 할까?
오늘은 제가 아니,
약하다. 아니, 쉽게 떠올라도 저게.
정답은 해빙기 주의할 장소 맨홀 주변. 괜찮아요. <laughs>
보니까 안타깝네.
아니, 괜찮지 않았어요?
아니, 그 근처까지 갔다가 왜 거기로 휘어?
아, 괜찮았죠?
어?
어?
아, 왜 근처까지 가다가 그쪽으로 휘냐고. 난 뭐 하수 나오고 이러길래 뭐 근처로 간 줄 알았어요.
저기 근처야? 형님, 그럼 정리해주세요, 형님.
그게 아니지, 그게.
그게 아니야? 나는 떠올랐어. 나는 떠올랐어.
맨홀보다는 말이죠. 이제 생활 하수가 흐르는 이렇게 수로나 이런 것이 있어요. 시골 가면 이제 개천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물이 늘 흘러가기 때문에 그 집안이 물러 있습니다.
오.
그래서 얕은 데는 얕은데 깊은 데는 깊어요. 오. 그러면서 이제 수로를 끼고 있으면서 아스팔트가 이렇게 돼 있을 때 그게 점점 침하되는 거지. 주저앉기 시작합니다. 그래갖고 그거를 밟아서 거기 빠져서 다치는 게 아니라, 빠져서 위험한 게 아니라 거기다 헛발을 디디면서 그게 주저앉으면서 아스팔트 같은 데 이제 머리를 부딪히면서 뇌진탕이니 뭐니 이런 거로 이 목숨을 잃는 불행한 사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로나 개천 왜 이래?
저 아닌 것 같은데. 예. 에이.
불안해 죽겠는데.
도찐 개찐인데요.
아니 나는 안경 끼고 가려고 했는데 안경 벗어야 되겠네.
아, 보세요. 예. 예, 굉장히 위험합니다 지금.
그래서 생활 하수가 흐르는 수로나 개천 부근.
야,
네, 위험하지요.
좀 더 크게 봐야 될 것 같아.
수로나 개천이면 크죠. 그거보다 뭘 더 클라 그래.
이게 형님 실개성 갖고 될 일이 아니에요, 지금 이게 보니까.
수로나 개천 부근. 감사합니다. 이상하다.
이거 제가 바로 나가볼게요. 네.
아,
아, 그래요?
바로바로 떠오르네. 일단 뭐 거의 답을 준 거예요. 생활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말씀하셨고, 저희 생활에 가장 가까운 건 제가 사는 곳 옆에는 강이 한 줄기 흐르거든요.
응.
예.
뭐야?
강에 나가면 많은 분들이 조깅을 하고 공놀이를 하고, 예, 운동을 하고 난리가 나요.
강가.
얼음이 강에 그냥 단단하게 어니까 자꾸 그 단단한 것, 이게 지금은 찌면 아직도 뭐 이 단단히 얼어 있겠지 하고 호기심에 한 발자국을 딱 밟아보죠. 근데 이게 튼튼하니까 한 발자국 더, 이 사람 욕심이 끝이 없으니까 한 발자국만, 반 발자국만, 반만, 반만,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하다 푹 꺼지는 거예요, 그냥 이게 한순간에. 우리 집 옆에서 이 한강에서도 굉장히 뉴스를 보면 많은, 예, 사고들이 일어나거든요, 크고 작은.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예, 한강 늘 우리를 지켜봐주고 늘 우리 주위에서 우리에게 이 많은 것을 공급해주는 한강! 여기 해빙기에 정말 잘못해갖고 이 얼음 녹아 고개 한번 빠지면 난리가 나요. 매달려도 소용이 없어. 여기서 얼마나 많이 나왔어요, 우리 프로에도. 정답은 한강! 강! 고! 강! 우리 주위에 늘 개천갖고 될 일이 아니야.
너무 틀 줄 알았어. 해빙기에 무슨 강에 왜 들어가나 강에.
아니, 강 애들
어휴.
야, 이거 왜 힌트 받읍시다.
힌트 한번 받죠. 힌트 한번 받으세요.
이거 알 듯 모를 듯.
한번 받아야 돼요.
드리자면은 대굴대굴?
대굴대굴?
대굴대굴
대굴대굴?
동선.
굴러가는 거.
오!
<laughs> 아, 하신 분이 또 하셔도 되는 건가요?
다녀오세요.
그거 뭐라 그러죠?
이게 뭐라 그러죠?
낙석, 낙석, 낙석.
그 산길 도로 가면 이렇게 방파제처럼 우리 주변에 많아요.
누가 얘기했었어?
그 이렇게 방파제처럼 이렇게 해놓은 게 있는데.
펜스를 세워놓잖아,
그렇죠. 이렇게 그래서 낙석주의라고 하는데 겨울철에 그 얼어있던 그 돌이나 그것들이 녹으면서 그냥 흘러내려요.
맞아,
이유 없이. 네, 마침 또 그 밑을 또 지나가고 있네. 그러다 보면 띵 하고 맞는 거죠. <laughs> 네, 낙석지역. 예, 그거 정확합니다. <laughs> 자.
야, 근데 그게 그게 해빙기에 왜 위험하지?
맞나 봐. 위험하지?
위기탈출 넘버원. 정답은 바로 낙석 위험 지역입니다.
돌 굴러가요.
이거 저게 위험한데. 아, 그게 또.
해빙기에는 쌓인 눈과 얼음이 녹으면서 노후된 건축물과 도로, 대형 공사장 등에는 안전사고 위험이 높아지게 되는데,
야, 펜스가 다 그냥.
해빙기 붕괴 사고는 매년 꾸준히 발생하며 최근 10년간 무려 105건이 일어날 정도. 그렇다면 이러한 해빙기의 붕괴 사고가 다발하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겨울철에 내린 눈이나 비가 땅을 적시면 낮은 기온 때문에 곧바로 꽁꽁 얼게 되는데, 기본적으로 물은 액체 상태일 때보다 얼음일 때 부피가 약 25% 증가하게 됩니다. 따라서 흙 알갱이 사이에 공극이나 바위 안에 틈인 절리면에 물기가 스며들면 얼면서 부피가 늘어나게 되고, 자연히 공극이나 절리면의 틈이 점점 넓어지며 토양은 원래보다 평균 9%가량 부풀어 오르는 일명 배부름 현상이 일어나는데,
아, 물 많이 먹어서 배부른 거구나.
이런 상태더라도 기온이 0도 이하로 떨어지는 겨울철에는 얼음의 응집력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지만, 문제는 바로 얼음이 녹는 해빙기가 되었을 때 영상 기온을 되찾는 봄이 되면서 얼음은 녹지만 땅이나 바위에 벌어져 있던 틈새는 불안정하게 될 수밖에 없고, 바로 이때 어떤 충격을 가하면 쉽사리 무너지고 마는 것. 이렇게 지반이 약해지기 때문에 건축물이나 땅의 붕괴 사고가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먼저 도로에서 빈번히 일어나는 낙석 사고.
운전하시면서 이렇게 낙석 때문에 이렇게 위험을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아, 예. 제가 자주는 아닌데요. 가끔 지방도로 다니다가 그 떨어진 돌이 도로에 나와 있을 때 보면은 사실 운전할 때 굉장히 위험하다고 많이 느꼈습니다.
갑자기 낙석이 무너지더라고요.
그럴 수 있죠.
그때 저도 이제 주위에 차들이 피하는 바람에 저도 너무 놀라서 피한 적이 한 번 있었어요.
지방에 국도로 다닐 때 가끔 이렇게 바닥에 떨어져 있어가지고 운전하다가 이렇게 피해간 적이 있고 그렇습니다. 상당히 위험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눈 녹고 나서 날씨 따뜻해지니까 낙석이 좀 떨어지는 것 때문에 몇 번 놀란 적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많은 운전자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낙석 사고.
낙석 사고가 자주 발생하는 강원도 지역 같은 산간도로에는 도로에 직접 면한 산기슭이나 절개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곳에 눈과 같이 엉겨붙어 있던 많은 돌들이 날씨가 풀리면서 녹아서 미끄러 떨어지게 됩니다. 이때 위에서는 한두 개의 돌이 쏟아지더라도 아래쪽에 순차적으로 영향을 미치면서 많은 돌들이 한꺼번에 우르르 쏟아지게 됩니다.
더욱이 안전망이 군데군데 찢어져 있거나 아예 없는 곳도 많아 도로를 달리는 운전자들은 낙석 사고의 위험에 그대로 노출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고가 유발되는지 직접 실험해 보겠습니다. 실험 장소는 영하 15도의 냉동 창고 안. 실제 도로 상황을 가정해 임의로 도로를 표시하고 그 위에 모형 자동차를 올려둔 채 바로 옆에 돌을 쌓아둡니다. 응집력을 위해 중간중간 흙을 뿌리며 촘촘히 쌓아올린 돌더미 위에 약간의 물을 뿌리고, 자, 이제 얼기를 기다립니다. 2시간 후 꽁꽁 얼은 돌더미 위에서 작은 돌을 떨어뜨려 보지만 이렇듯 꿈쩍도 하지 않고, 이제 난방기로 돌더미를 가열한 뒤 똑같은 위치에서 동일한 돌멩이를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아까와는 달리 돌들은 작은 충격에도 쉽게 무너져 내리며 도로 위를 덮치는데,
진짜 작은 충격이었는데.
이는 얼었던 돌더미가 녹으면서 응집력이 매우 약해졌다는 증거로 낙석 사고는 바로 이렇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실제로 도로를 달리고 있는 차 위로 낙석이 덮친다면 운전자들은 그저 속수무책일 것입니다. 만약 차를 직접 덮치지 않고 도로 바닥에 돌이 떨어져 있더라도 이것을 피하려다가 중앙선을 넘는 사고가 나거나 혹은 가드레일 밖으로 나가며 추락하는 사고까지도 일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해빙기 낙석 사고는 강원 산간도로에서만 한 해 약 20여 건씩 일어나고 있는 실태. 그리고 우리나라의 아파트나 빌라 같은 다세대 주택은 대부분 크고 작은 산이나 언덕을 깎아서 만든 경우가 많습니다.
때문에 아파트 주변엔 아슬아슬한 경사면을 막아서 지지하는 축대나 옹벽들이 세워진 것은 일반적인 풍경. 실제로 이런 축대나 옹벽들은 해빙기를 맞아 지반이 약해지면서 무너져 내리는 일이 심심찮게 발생하고 있는데, 흙의 성질을 살펴보기 위해 다음 실험을 준비합니다. 먼저 저울위에 적당히 흙을 쌓아 올리고 무게를 재보니 10kg. 여기에 흙이 최대한 흡수할 수 있을 때까지 물을 천천히 뿌려보았더니 무게는 12.3kg.
많이 흡수하네요.
즉 흙은 생각보다 많은 물기를 머금을 수 있는 특성을 지녔습니다. 그런데 흙의 무게만큼만 지탱할 수 있도록 제작된 축대나 옹벽은 흙 무게에 녹은 눈의 무게까지 더해져 무거워지면서 제대로 버티지 못하고 붕괴되고 마는 것. 그리고 해빙기에 지반이 약해질 때 또 하나의 문제가 있으니 바로 부등침하. 지은 지 몇십 년 된 노후한 건물들은 건물 자체의 강도가 약해져 있을 뿐만 아니라 수년 동안 해빙기를 맞으며 지반이 부풀었다 내려앉기를 수차례 반복하면서 지반 역시 약한데, 처음에 평평했던 지반이더라도 겨울철 배부름 현상이 일어났다가 해빙기에 지반이 침하할 때는 균등하지 않고 울퉁불퉁한 형태로 가라앉기 때문에 노후한 건물은 균형을 잃게 되어 벽에 금이 가면서 붕괴 위험이 커집니다.
붕괴야, 붕괴. 와, 1분 1.
심지어 전기 배선이 짓눌리며 손상돼 건물 벽과 철골 등을 통한 누전으로 수도꼭지나 세탁기 등 가전기기를 사용할 때 감전사고의 위험이 높아지고, 상하수도관이나 가스관이 휘면서 파열하는 사고까지 동반할 수 있어 자칫 대형 참사로 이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데, 그럼 해빙기에 지반이 얼마나 약해질 수 있는지 넘버원에서 직접 실험해 보겠습니다. 정육면체 흙더미에 골고루 물을 뿌려 냉동 창고에서 얼린 뒤 그 위에 집을 가정해서 20kg 무게의 사각형 추를 올려놓습니다. 여기에 난방기기를 틀어 해빙기 상황을 재현하자
오.
보시는 것처럼 모서리 부분의 흙이 조금씩 떨어져 내리기 시작하고
우와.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무너지더니 한쪽으로 심하게 기울며 붕괴의 조짐을 보입니다.
금강.
금이 가는구나. 어떻게.
오, 금강.
무너지겠다.
이곳저곳 균열이 심한 흙더미는 이내 더 이상의 추의 무게를 버티지 못하고 폭삭 주저앉고 맙니다. 이렇듯 해빙기에 생기는 지반 침하가 건축물의 구조를 약화시켜 균열 및 붕괴 등 안전사고로 이어지게 되는 것. 실제로 지반의 약화로 담장이 무너지며 남자가 깔려 죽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해빙기 안전 불감증이 부른 사고였습니다.
건설 현장 절개지 아래에서 도시가스 배관을 살펴보던 인부 2명이 얼었다 녹으며 무너진 10여 톤의 공사장 흙더미에 깔려 결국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 이처럼 건설 현장에 유독 많은 흙더미로 인한 사고 또한 빈번한데,
해빙기 건설 현장은 공사가 본격적으로 진행되는 시기로 붕괴 등 대형 사고 발생 위험이 상당히 높습니다. 겨우내 얼었던 지반이 녹아 연약해지면서 굴착 현장이나 비탈면, 축대 등의 붕괴가 자주 일어납니다. 또한 지반 침하로 가설 구조물들의 변형이 많이 발생되는 시기입니다. 따라서 해빙기 작업 전 공사 현장이나 주변의 이상 유무를 확인해서 근로자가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
이처럼 눈이 녹는 해빙기, 사고 위험이 높은 곳이 무려 6만여 곳이나 되는 것으로 집계되고 있는데, 따라서 관계당국의 안전관리와 더불어 개개인의 안전점검이 필수. 낙석 위험도로를 지날 때는 속도를 최대한 줄여 앞에 떨어진 돌이 있을 때 피하거나 멈출 수 있도록 방어운전을 해야 하며, 낙석 지역을 발견했다면 119나 한국도로공사에 즉시 신고를 해 더 큰 피해를 막아야 합니다. 지은 지 10년 이상 된 건물은 정기적으로 안전진단을 받는 것이 기본. 만약 건물에 금이 많이 갔고 그 틈새가 넓을 경우, 그리고 바닥이 갈라지거나 군데군데 푹 꺼진 곳이 있다면 지반 침하를 의심할 수 있으므로 관할구청에 신고를 해 안전진단을 받은 뒤 신속히 보수공사를 해야 하고, 주변에 축대나 옹벽에 균열이 있거나 기울어져 있었다면 이건 역시 지반 침하일 수 있으므로 보수공사가 필요합니다. 또한 산업 현장에서의 위험 상황 발견 시에는 위험 상황 신고 전화로 꼭 연락하십시오. 따뜻한 계절 봄, 얼음이 녹는 땅에서 무시무시한 사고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는 걸 명심하십시오.
야, 이 얼음 녹는 사고가 보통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 다 있어요. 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이 주의를 해야 되겠어요. 근데 저는 오늘 새롭게 아는 것 중에 하나가 낙석 주의 이 표지판이 원하는 게 저속
네.
예, 저속운전, 감속운행.
운전하라는 거예요. 저희는 이제 잘못 생각하면 휙 하고 지나가야 되니까.
빨리 지나가려고.
빨리, 빨리, 빨리 그 장소를 피하고
예. 예.
저는 그 생각을 그동안 하고 있어요.
싶어서.
아, 맞아요.
그게 아닙니다. 네.
그러면 혹시 그 등산을 갔을 때는요, 낙석 사고를 뭐 당할 위험성은 없나요?
당연히 낙석사고 위험이 있습니다. 또 낙석뿐만이 아니라 얼음이 떨어지는 낙빙이라고 그러죠. 절벽 같은 데 매달려 있던 얼음이 떨어지는 사고도 있어요.
아.
온도가 많이 올라가는 정오 무렵에 이런 사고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해빙기에 등산을 하실 때는 헬멧을 꼭 쓰시는 게 좋아요.
아하.
등산.
만약 등반 중에 낙석 사고를 봤다. 그러면 낙석 이렇게 큰 소리를 치셔야 됩니다.
아, 낙석.
그래야 나뿐 아니라 내 밑에 있는 사람들이 그걸 알고 피할 수가 있거든요. 또 내가 있는 위치가 피할 수 없는 장소다 이럴 때는 배낭을 등에 지고 있잖아요.
네.
바로 머리 위로 올리면서 낙석이 머리에 맞지 않도록 그런 안전 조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어허. 어.
잘 알아놔야 되겠네.
예, 그렇습니다. 이제 얼음이 녹으면 따뜻해지면, 야, 봄이 왔구나 하는 반가운 신호일 수도 있지만 말이죠. 위험을 알리는 신호일 수도 있다는 거, 항상 생각하시고, 옹벽, 축대, 그 낙석 지역 철저히 관리하셔가지고 따뜻한 봄, 반가운 봄 맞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